도대체 무엇이 저를 이렇게 바꾼 걸까요? 그 시작은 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매일이 복사 붙여넣기처럼 느껴지진 않나요? 아침에 눈 뜨면 똑같은 집안일, 아이 챙기고 밥하고 치우고 그리고 또 다음날 똑같은 반복. 나 이렇게 살려고 엄마가 된 걸까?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지루하고 우울한 삶에 변화는 주고 싶은데 뭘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면 오늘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 5분이 당신의 내일을 완전히 바꿀지도 모르니까요. 저는 시댁도 친정도 모두 먼 곳에 두고 홀로 서울로 올라와 결혼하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변수가 찾아왔죠. 남편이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자영업을 시작한 겁니다. 그땐 몰랐어요. 자영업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줄. 주말이 없는 생활, 그래서 육아는 오롯이 제 몫. 도와줄 사람도 없으니 저는 아파서도 힘들어해서도 안 됐습니다. 그러다 둘째가 태어났어요. 제 몸은 하나인데 돌봐야 할 식구는 늘어났고 남편도 저도 하루하루가 전쟁이었습니다. 제 인생은 왜 이런 걸까요? SNS 속 화목한 가정, 매일이 행복한 부부, 그건 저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 이야기였어요. 나는 뭘 위해 사는지도 몰랐고 생각할 여유조차 없었어요. 혼자 하는 육아는 말 그대로 너무 버거웠습니다. 와, 진짜 못해먹겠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어야 해? 심지어 죽고 싶다는 생각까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스쳐갔어요. 그랬던 제가 지금은 매일이 설레고 잠들기 전 와, 오늘도 진짜 잘 살았다 하고 웃는 명랑한 주부가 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저를 이렇게 바꾼 걸까요? 그 시작은 운동, 크로스핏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운동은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 그럼에도 제가 강력 추천하는 이유는 그 시간만큼은 온전히 나 자신에게만 집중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내 몸에서 땀이 흐르고 근육이 자극되고, 와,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매번 스스로에게 묻고 또 도전합니다. 크로스핏은 단순한 근력 운동이 아니에요. 무게를 들고 점프하고 달리고 매번 새로운 동작에 도전하면서 저는 몰랐던 제 한계를 발견하고 깨부쉈습니다. 처음엔 실패도 많았어요. 하지만 꾸준히 하면서 작은 성공을 계속 쌓았어요. 그 경험이 제 안에 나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줬죠.
그리고 그 믿음은 나는 뭐든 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용기로 변했습니다. 체력과 몸의 변화는 멋진 덤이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끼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버티는 엄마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방법을 찾았고 시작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변화를 원한다면 일단 시작하세요. 신발을 신고 문을 나서세요. 사소한 것부터가 좋습니다. 헬스장 가기, 아니면 수영 배우기, 집에서 홈트, 가볍게 러닝. 작은 실천이 쌓이면 몸과 마음이 달라지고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 생겨요. 당신의 시작을 제가 응원할게요. 나갑시다, 우리. 얼른요. 아차차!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